이분은 이천구 년 유월 이십육일에 처음 관리를 해서 이쪽 부분에 눈에도 보-, 보이지 않았던 부분인데 지금 이렇게 보면은 머리카락들이 자라나고 있는 거를 옆에서 보면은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, 이렇게 머리카락들이 보이고 있고요. 요 옆에도 마찬가지로 머리카락들이 계속적으로 많이 자라게 됩니다. 이렇게 보면은 앞으로 한 두세 달만 지나면은 확실하게 이쪽 부분으로도 육안으로는 보이는데 이 카메라상으로는 안 보이는데 이렇게 머리카락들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뒤쪽 부분에도 보면은 머리가 이제, 어, 풍성하게 보이면서 다 이렇게 밀집도가 다 좋습니다. 지금 이 뒤쪽 부분, 이 이마 라인 쪽 부분입니다. 이게가 머리카락이 뒤에서 보면은 이렇게 확실히 눈에 띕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고요. 뒤에서 보면은 머리카락들이 눈에 띄어가지고 아주 옆에서 보면은, 어, 어떤 데서 송송송 올라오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